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33장 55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3장 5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의 긴 여정 끝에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모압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중요한 경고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원주민을 몰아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남겨두면 그 남겨둔 현지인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바늘이 되어 지속적으로 너희를 괴롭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한 거주를 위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타락한 가나안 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행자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타락한 가나안 땅을 심판한 후 그 땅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룩한 땅으로 만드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입니다. 그런 백성들이 자신들의 편리를 위해서 그 땅을 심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둔다면 현지인들이 제공하는 타락한 이교 문화와 이방의 우상 종교가 이스라엘을 잠식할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가나안 문화에 동화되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 거면 하나님이 뭐 하려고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40년 광야 생활이라는 힘든 과정을 거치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또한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다 가라고 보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이유가 있고 우리에게는 맡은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무리, 즉 성도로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삶의 현장을 거룩하게 만드는 자로, 진리의 빛을 비추는 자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자로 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흘러가는 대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이 세상의 가치관에 매료되어서 그저 주어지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돌아보시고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별하시고 이 땅에 보내받은 사명자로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삶의 현장을 변화시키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흘러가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치관과 문화에 아버지 동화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를 분별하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 삶의 현장에서 그 땅을 거룩하게 하고 그 땅을 변화시키며 잃어버린 영혼을 살리며 이 땅에 진리의 빛을 비추는 자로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